이 재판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어. 왜냐면 솔로몬이 집권하고 이제 정치 활동을 시작을 했지. 뭐 그 전에 다른 일들도 했겠지만 성경은 솔로몬이 최초로 시행한 정치 활동 중에 이 재판을 딱 기록을 해.
네.
이 재판, 다른 것도 많은데 굳이 이 재판을 기록한 것은 이 재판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이야. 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성경은 이때 당시 솔로몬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거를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후대에 이 성경을 읽을 사람들을 위해서 이야기가 쓰여졌단 말이야.
음,
그렇다면 솔로몬 때 이 재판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후대에 전하는 거지 이 재판의 내용 자체를 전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지.
음,
음? 아빠가 늘 얘기하지만 성경이 가지고 있는 상징과 은유 그 부분들을 잘 캐치를 해나가야 돼. 성경 읽는 사람들은.
어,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일반 교인들이 이런 부분들은 깊게 공부하고 또 텍스트뿐만 아니라 context도 찾아, 찾아보고 해야지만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성경 교사들의 역할이 이런 부분에 되게 중요해.
음, 맞아.
이 재판, 음, 너무나 유명한 재판이잖아.
네.
어떤 여자가 아이를 낳았어. 그리고 나서 그 옆집에 사는 여자도 아이를 한 삼 일 뒤에 낳았어. 근데 그 뒤에 낳은 여자가 아이를 안고 잤겠지? 그러다가 아이를 그 어른 몸에 깔려가지고 어린아이가 죽었어. 아침에 일어나니까 자기 아이가 죽은 거지. 그러니까 그 어떻게 돼? 그 아이를 옆집 삼 일 먼저 태어난 아이랑 바꿔치기로 한 거야. 아침에 일어나니까 여자가 자기 아이가 죽은데 보니까 자기 아이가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 아이는 옆집 여자가 데려가 있어. 내 아이다. 막 그러니까 갓난아기니까 구분이 쉽지가 않잖아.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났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누구인지 모르고 이게 재판 재판을 하다가 솔로몬한테 온 거지. 이때 당시에는 왕 앞에 나와서 재판할 수 있는 일이 있었고 왕은 재판장 역할을 하게 되는 거지.
재판장에 갔으니까.
그래서 왔는데 솔로몬이 어떻게 이 아이를 둘로 나눠서 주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러니까 산자 진짜 엄마가 마음이 불붙는 듯하다 그랬어. 마음이 불붙는. 여기서 불붙는다는 말은 라임이란 말이야. 자궁이란 뜻이야. 일부러 그 단어를 갖다 쓴 거지. 그 근원적인 거. 생명의 근원을 자극받고 있는 거지. 응? 그래서 차라리 나이 나누지 말고 저 여인에게 주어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응,
응?
그치.
그래서 그 진짜 엄마가 누군지 밝혀냈고 이걸 통해서 사람들이 솔로몬을 두려워하게 됐다는 이 재판 얘기. 굉장히 지혜로운 왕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지.
그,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는 이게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하는 거야.
음. 하나님 하신 거지.
응,
근데 이제 이 상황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한번 보자.
응,
십육 절에 그때의 창기 두 여자, 이 두 여자는 창기야.
응.
그래서 창기가 과연 왕 앞에까지 올 수 있는가? 라는 부분에 의문이 생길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는 못 가.
가.
아, 우리는, 우리는.
왜냐면 그 시대에 이 매춘이라는 건 너무나 일상적이었어.
그 시대의 역사를 모르니까. 어, 오히려 지금보다.
집단적이었어. 어, 훨씬 더 도덕률이 없고 했기 때문에 너무나 그
어,
어, 집장촌이 너무나 성행했어.
아,
뭐 이것도 얼마 되지도 않은 역사수 뭐 수두룩해. 그 요즘 들어와서 이런 부분들을 그 법제화하고 많이 인권이다 뭐 이런 것들이 되기 하기 때문에 그렇지.
인권이다, 뭐다 해서
이때 당시에 관련된 서적을 읽으면 진짜 머리가 아플 정도야.
오히려, 오히려 더 심했구나.
더 심했어. 아무런 저기 도덕률이 없어. 그 보고 있으면 와, 진짜 이랬다고?
아, 맞아. 어떤 기준이 없었던 거지.
하고 얘기가 나올 만큼이야. 너무나 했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버지들이 등장을 안 하는 거지. 남편들이.
아,
두창기니까.
응,
음. 그래서 이제 솔로몬 앞에 왔는데, 그러면 이 재판의 내용보다 이 재판 속에서 담겨져 있는 의미가 무엇냐 이거를 찾아내야 돼.
응. 아,
응? 음. 자, 뭐 내용은 정한데, 음, 이십육 절이 중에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사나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응, 응,
아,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라 하매 라는 거지. 그래서 마음이 불붙는 듯하는 거지. 그 고통이. 왜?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아, 한 군데 성경을 한번 읽어보자. 이거를 좀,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라는 거지. 아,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나올 거야. 아빠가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찾아봤지 잠깐. 삼십일 장 기억을 다듬어가면서 삼십일 장 이십 절로 기억을 하는데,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자가 불붙는 듯하다 그랬어. 라힘, 자기의 내장, 자궁이 아프다는 거지.
응,
여기서 에브라임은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자, 나의 사랑하는 기뻐하는 아들을 에브라임이라고 그래.
응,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어미의 마음이 곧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지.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
응,
어?
응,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 그래서 모든 법은, 모든 율법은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데 적용이 돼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응. 생명.
어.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법을 내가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라고 이야기하실 때 그 법의 완성은 생명을 살리는 것으로 완성이 되어지는 것이죠. 십자가의 못 박힘을 통해서.
응, 맞아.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한 군데 더 보자.
응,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 나 여호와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너를 내 손바닥에 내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고 내 성벽을 내 앞에 두었나니 라고 하지.
응,
하나님이 바로 그 구절이야. 여자들, 이 여인이 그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에 그 아픈 마음, 어머니는 그 아이를 잊을지 모르지만 나는 잊지 않는다.
맞아.
그래서 에브라임, 내 사랑하는 그 염려하는 자식이다. 그를 위해서 내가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다는 거지. 곧 이것을 통해서 법의, 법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하기 위해서 구약성경 속에서 등장을 하고, 솔로몬이 여기서 어떻게 돼? 그 아이를 쪼개서 나눠서 둘 반으로 나눠서 주라라고 이야기를 해.
음, 네.
어? 그 아이는 뭐야? 에브라임이야. 하나님 말씀대로 에브라임 사랑하는 자녀. 나눠서 주라라고 이야기를 해.
찢어지지.
근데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근데 이 말대로 돼. 왜? 이스라엘을 자기 아들 여로보암과 두 아들에게 나눠서 주지.
음.
응? 바로 그런 일을 예표하고 있는 거야.
어,
이 얘기를 상징적에서. 그래서 그러면서 두 여인에게 나눠주라 그래.
음,
그래서 이 나눠진 나라를 성경은 예레미야나 성경 곳곳에서 이 두 나눠진 나라를 창기로 비유해. 두
음,
어.
창기에게 나눠주고 있잖아. 왜 굳이 이 구절이, 이 이야기가 솔로몬의 첫 번째 정치 행적으로서, 정치 활동으로서 등장을 해야 되는가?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음,
복선이야?
나로,
복선?
복선을 깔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고 열왕기가 어떤 방식? 반성이라고 그랬어.
네.
우리가 이따위로 해가지고 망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그 복선을 열왕기는 쭉 끌고 가고 있는 거야.
아, 일어난 이야기를 쓰는 거잖아.
어, 일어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따위로 해가지고 망했다는 거죠.
아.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아서 그 나라를 온전히 하나가 되게 하고 사랑하지 못해서 어떻게 돼? 쪼개서 그것을 창기에게 주어버린 것처럼 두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쪼개지고 나중에 그들이 그 창기처럼 그 더럽혀져서 어떻게 돼? 빼앗기고 나라를 빼앗기고 하나님을 저버리게 됐을 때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은 그 아픔으로 그분께서 오셔서 이 땅을 회복시키는 것. 그것이 성경이 가지고 있는 큰 흐름이잖아. 그 이야기를 하려고 이 재판 사건을 처음에 앞에 등장을 시키는 거야.
아, 열왕기상의 그, 열왕기상을 읽을 때 그 의미가 어떤 의미를 읽냐가 중요한 거네.
그래서,
그냥 열왕기상을 꾹 읽는 게 아니라 어떤 의도로 쓰여졌고, 어떤 목적으로 쓰여졌고, 어떻게 읽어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봐야 되네.
어, 그렇지. 그래 열왕기는 반성이야. 이따구로 했으니까 우리 망했어.
음, 음.
우리 이따구로 했으니까 망했어. 그럼 역대기는 어때? 똑같은 내용을 기록했는데, 그러니까 이따구로 하지 않으면 우리 성공할 수 있어.
맞아.
이게 역대기야.
아, 아, 그래서 솔로몬의 이 지혜장이 있는 거구나.
어, 그래서 이제 십일 장 가면 이제 그 나라가 쪼개지는 장면이 등장을 하지. 어?
아하. 이렇게 돼서 쪼개졌다잖아.
근데 반으로, 어,
솔로몬이 간음하고 막.
간음하고, 어, 그, 그런 부분도 하나님이 그렇게 지혜를 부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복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처음 삼 장 첫 번째 등장하는 게 뭐야?
그치. 이방 여인. 어, 그치.
바, 애굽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버린 거지.
아,
그 시, 애굽의 신을 받아들이는 거지, 솔로몬이.
열왕기를 보는 지, 보는 지.
자,
아, 열왕기상.
이 성경은 가만히 읽다 보면 감탄하게 될 정도로, 아, 빌드업이 진짜 대단해.
음,
어?
아, 쓴 게 아니야.
그냥 마구잡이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기적이나 이런 것들이 갑자기 왜 그 기적이 등장해? 그 기적 자체가 주목하는 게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 가지고 주려는 메시지가 도대체 뭔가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오늘날 교회에서 그 기적 자체를 주목시켜서 사람들을 그 그릇된 대로 이끌고 와.
아,
아니, 병 아프면 교회를 가기보다 병원을 가야지. 몸이 아프면. 공부를 잘하려면 기타를 잘 치고 싶으면 가서 죽도록 손가락에 피나도록 연습하고, 공부를 잘하려면 도서관 가서 책을 들이다 파야지. 왜 교회 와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하면은 뭐 갑자기 머리가 어? 두 배 돼가지고 어? 뭐 대두증이 막 생겨가지고 뭐, 뭐 공부가 잘해져?
음,
그거 아니거든.
근데 이상한 성경 속에 등장하는 그 기적들은 분명히 어떤 메시지를, 일관된 메시지를 담고 있어. 메시지를 위해서 기적을 갖다가 기록해 놓은 거지. 모든 기적을 다 기록해 놓은 게 아니잖아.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음.
근데 우리는 하나님에 집중하는 것보다 기적에 집중하잖아.
그치, 항상 그 얘기를 하잖아.
하나님은 가려져 있고.
왜냐면 컵과 이 지금 컵 안에 든 커피는 내용이고 컵은 형식이란 말이야.
응,
우리는 이 내용을 얻기 위해서 형식이 필요한 것인데 그 기적이 주고 있는 그 메시지가 내용이야.
응,
근데 그것이 아니라 그 기적이 자체에 준 결과만 항상 주목을 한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 부분들을 우리가 잘 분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건데 목사님이나 그 기적을 향한 사람만 더 부각시키지.
부각시키기도 하고 그 그렇지. 음. 거기서 더 나가지 마. 뭐라고 내가 얘기할 것 같으니까 다 여기까지.
네, 네.
오늘 기도 누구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런 귀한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제 솔로몬, 아, 열왕기를 시작한 지 벌써 삼, 사 주 된 것 같습니다. 솔직히 할 말이 많이 없습니다. 저는 열왕기를 그저 오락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건 일단 죄송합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어, 성경적으로 집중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